Hi my friends, it's Letit. 네, 오늘 제가 아는 동생이 저한테 소개팅을 부탁을 하는 거예요. 근데 그 친구가 굉장히 따지는 거죠. 눈이 너무 높은 거예요. 막 뭐 키는 어때야 된다, 성격은 이래야 된다, 뭐 래릿처럼 잘생겨야 된다, 네, 라고 말을 하지는 않았습니다. 네, 어쨌든 이렇게 눈이 높다라고 말하고 싶을 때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? 자, 눈이 높다. Your eye high 이렇게 표현하면 될까요? 네, 그러니까 우리는 영어에 있는, 아니, 한글에 있는 그 문장을 그대로 영어로 옮기려는 좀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한글과 영어는 서로 호환이 되지 않습니다. 서로 다른 언어이기 때문에 영어는 영어대로 느끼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그래서 바로 제가 정답을 알려드리면요. 바로 picky라는 단어를 쓰면 돼요. Picky. 자, pick은 무슨 뜻이 있죠? 고르다라는 뜻이 있죠. 그러니까 picky 하면 너무 고른다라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너가 너무 고르니까 너 되게 까다롭고 눈이 높아 정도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문장으로 쓴다면 You are so picky 하면 너 너무 까다로워, 너 너무 눈이 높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아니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을 하고 싶다면 picky taste라고 하면 돼요. 자, taste 하면 맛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. 근데 맛은 사람마다 다 취향이 다르니까 취향 정도로도 우리가 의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picky taste 하면 너무 고르는 취향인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따지는 취향인 겁니다. 그래서 눈이 높다라는 뜻이 있는 거죠. 그래서 문장으로 만들 수 있다면 뭐 you have a picky taste about men 그러면 그 남자에 대해서 너무 좀 까다롭다, 너 눈이 높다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비슷한 표현으로요. Choosy라는 표현이 있어요. 자, choose가 무슨 뜻이죠? 선택하고 고른다는 뜻이죠. 그러니까 choosy는 너무 고른다, 너무 따진다, 그래서 너무 까다롭다라고도 우리가 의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영어는 이렇게 느낌을 익히기 시작하면요, 굉장히 재밌어지고 또 쉽게 느껴지기 때문에 최대한 여러분들이 굳이 한국어로 번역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느낌대로, 네, 영어는 영어대로 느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만약에 너 이제 그만 좀 까다롭게 굴어라고 우리가 문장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? 자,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한번 생각을 먼저 해볼게요. 네, 바로 Don't be so picky 하시면 됩니다. 아니면 Stop being so picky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소리내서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. Hey, you're so picky. Hey, you have a picky taste about men. Hey, stop being so picky. 네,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Bye for now.